아멘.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 요즘 어, 저는 무너졌다는 말을 좀 자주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런 말을 사용했냐면요. 제가 이번에 한 달 사이에 가족상을 두 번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을 당하게 되면서 첫 번째는 외할머니가 소천을 하셨는데, 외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평생 거의 믿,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부하시다가 육 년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을 받아들이셨고, 또 이번에 소천하시기 오 일 전에 또 세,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세례를 또 허락해 주셔서 음, 천국에 가셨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또 두 번째 상이 있었는데요. 두 번째 상 같은 경우는 저의 큰아버지셨습니다. 저희 큰아버지셨는데 저에게는 아버지처럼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셨던 분이 두 분이 계셨습니다. 첫 번째 분은 저희 외할아버지셨고요. 두 번째 분은 저의 큰아버지셨어요. 그렇게 좀 저에게 있어서 많은 음, 가족 같고 또 정말 아버지 같던 저희 큰아버지도 소천을 하셨는데 너무 아쉽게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소천하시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다른 모양의 죽음 앞에서 저는 무너졌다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로 무너졌다는 표현은 저희 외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다시는 만날 수 없다는 마음에서의 무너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할머니와 천국에서 만날 수 있을 거라는 기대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죽음 앞에서의 마음은 정말 참담했습니다. 다시는 보지 못할 길로 그분을 보내드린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더 가서 전하고 조금 더 기도하고 조금 더 나아갔더라면 어땠을까라는 마음이 지금도 제 안에 가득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음으로 두 가지의 무너진 마음을 최근 경험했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저와는 다른 경우겠지만 혹시 무너진 경험을 하시지는 않았는지요? 혹시 다이어트를 하셨던 분들이 있으십니까? 저는 평생 다이어트를 합니다. 평생 다이어트를 하는데 네, 평생 성공을 못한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야, 오늘부터야 이 말을 계속합니다. 혹시 또 주차장에 멋지게 차를 대는데 긁힌 경험 있으십니까? 그럴 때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십니까? 아, 나는 잘 됐는데 옆에 차가 긁었네. 아이고 속상해라. 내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아. 이런 경험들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도 무너지는 마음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제가 느낀 감정, 아니 제가 지금 말씀드린 감정은 감정에 의한 무너짐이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의 무너짐은 감정에 의한 무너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지 못했다는 그 아픔의 무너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어떤 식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까요? 하나님 앞으로 어떤 무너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어떤 기대를 통해서 나아갔을까요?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무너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기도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저희가 한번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 다들 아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대가로 바벨론 제국에 의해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으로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약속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말씀에 근거하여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지요. 그것을 우리는 포로 귀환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포로 귀환은 총 삼 차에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지요. 첫 번째 귀환은 스룹바벨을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스룹바벨을 통해서 일어나게 됐는데요. 스룹바벨은 다윗 왕의 자손이고 또한 유다 총독으로 왕에게 임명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 일들이 바벨론 제국에서 일어난 일들은 아니었습니다. 바벨론 제국이 페르시아 제국에게 멸망당하게 된 뒤 일어난 일들이었죠. 첫 번째 귀환, 스룹바벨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스룹바벨을 통해서 일어났던 첫 번째 귀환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게 됩니다. 두 번째 귀환은 우리가 저번 저번에 들으셨던 에스라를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에스라를 통해서 일어났던 이 차 귀환을 통해서 율법의 회복과 종교개혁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삼 차 귀환은 오늘 우리가 함께 보게 될 느헤미야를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느헤미야를 통해서 예루살렘의 성벽 재건이 일어나며 행정개혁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또한 영적으로 회복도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배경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느헤미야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술 맡은 관원이라는 직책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술 맡은 관원은 왕의 음료를 시식하고 독을 확인하고 그런 역할뿐만이 아니라 왕의 곁에서 자문을 하는 역할도 수행하게 되는 고위 관료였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왕의 신뢰를 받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루살렘에서 온 형제에게 소식을 듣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허물어지고 백성들은 고통 중에 살아가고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때 성벽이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벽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물리적 성벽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 건축물을 통해서 도시의 안전성이 확보되기도 하고요. 또한 우리가 또 자주성, 즉 지킬 수 있다는 자주성이 확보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 있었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으로 안정과 자주성이 떨어졌다라는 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까지도 여전히 영적 회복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도 성취되지 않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느헤미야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느헤미야는 슬퍼하고 애통하고 금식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중요한 신앙의 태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크심을 먼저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느헤미야 일 장 오 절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성벽이 무너진 상황은 너무나 처참한 상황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성도 여러분의 댁에 현관문이 고장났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문을 열 수도 없고 장, 아니 문을 열 수는 있는데 잠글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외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어, 안전하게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나 먼저 나 나갔다 올 거야 라는 마음으로 다녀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마도 어려우실 겁니다. 지금 그 어려운 가운데서 느헤미야는 그래, 나는 성벽을 고치러 가야겠어 라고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부터 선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 크신 분이시며 위대한 분이시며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분이심을 먼저 선포하게 됩니다. 그 선포를 통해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크심을 먼저 바라보는 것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위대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문제를 보았을 때 우리의 문제가 크게 보이지 않는다는 것 또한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상황보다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 상황이 아니라 내 처지가 아닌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입니다. 이런 믿음의 시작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죄를 인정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여기서 느헤미야가 기도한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할 부분은 느헤미야는 자신이 지은 죄만 하나님 앞에 토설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죄뿐만이 아닌 민족의 죄, 아버지의 죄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토로합니다. 이것은 지도자가 개인의 기도에만 함몰되는 것이 아닌 민족의 기도에 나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공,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죄를 지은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 사람들의 죄는 하나님 나는 모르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교회가, 우리의 민족이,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그 책임에서 우리는 자유롭지 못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이 모든 죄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킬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이 기도가 오늘 느헤미야를 느헤미야의 죄를 인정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공동체의 아픔을 외면하면 안 됩니다. 나는 잘 살고 있으니까 괜찮아. 근데 저들은 그렇지 않네. 그러면 어쩌지? 라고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아픔까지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의미로, 그 십자가의 사랑과 그 십자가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그들의 죄도 우리의 죄처럼 여기며 하나님 앞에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변명이 아닌 진심 어린 고백을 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언제까지 남 탓만 할 것입니까? 언제까지 환경 탓만 할 것입니까? 언제까지, 언제까지 나에게만, 왜 나에게만 이런 것으로 하나님 앞에 변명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그 변명이 아닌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며 토설을 하며 핑계를 대는 것이 아닌 회개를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때보다 기뻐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없음을 아시기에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동일한 은혜가, 저에게도 그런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이 시간 기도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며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는 감정에 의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내 감정이 이래요. 나는 너무 슬프고요. 하나님, 저걸 보니까 내 마음이 너무 찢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 성전을 회복시켜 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또한 모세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간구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억하옵소서라는 표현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기를 요청드리는 기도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무례한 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약속을 성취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언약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성취되는 것을 믿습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는 회복이 오늘 밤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가 막힐 때 내 안에서 근거를 찾으려고 합니다. 내 안에서 자꾸만 찾으려고 합니다. 내 안을 자꾸만 살펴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 안에서 근거를 찾으시지 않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실 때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가 담는 그릇이 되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완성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느헤미야는 무너진 성벽을 바로 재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먼저 무너진 마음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 다시 세워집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무너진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죽음, 사랑하는 이의 죽음을 통해서도 마음은 무너집니다. 또한 때로는 무너진 관계를 통해서, 또한 무너진 가정을 통해서, 또한 무너진 신앙을 통해서, 무너진 건강을 통해서, 무너진 계획을 통해서, 무너진 소망을 통해서 우리는 무너졌다는 핑계로 주저앉지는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정말 단 한 가지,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너짐은 끝이 아닙니다. 무너짐은 다시 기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시작입니다. 무너졌다고 주저앉아서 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또 다른 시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어떻게 할지 모르시겠다면 오늘 느헤미야를 따라서 이렇게 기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들으시고 무너진 성벽뿐만 아니라 무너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도 다시 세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찬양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